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서 기뻐하신 것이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진행했습니다. 오스카 와일드 단편집에 관한 이야기인데, 예수님을 <coughs> 예수님을 입은 사람이 헛된 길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주정꾼을 만났습니다. 그는 거의 폐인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어쩌요? 아, 지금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가? 라고 하니까 그가 말하기를, 내가 절름발이였을 때 나를 고쳐주고 걷게 만들어 줬어. 근데 걸어 다닌들 무엇을 먹고 살란 말이요. 그동안 여러 가지 직업을 구해봤으나 동냥만큼 좋은 직업이 하나도 없었어. 근데 이제 다리가 성하니 동냥할 수 없어서 그래서 이렇게 술만 마시게 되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다음에 지나가다가 한 창녀가 남자를 유혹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어쩌 이런 생활을 하는가라고 물었을 때 창녀가 말합니다. 처음에 당신이 나를 연락해서 구해준 것이 무척 감격적이었는데, 그러나 거기서 바로 스승들 무슨 행복이 있단 말이요. 시간이 흐를수록 찾아오는 권태감 또 고독으로 난 다시 창녀 생활을 다시 하게 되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에 예수는 어떤 깡패가 사람들을 정신없이 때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째 그런 생각하고 있느냐니까, 나는 예수님이 안진병 있을 때 고쳐준 사람이었는데 눈을 뜨고 보니까 뭘 신경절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화만 나가, 화만 나게 되고 자극하는 것뿐이었어. 그래서 결국 난 화풀이해서 마구 치고 받고 구타는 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옛생활을 벗어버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직도 하나님 원하는 것보다는 내 자신이 좋은 것, 영적인 것보다는 세상적이고 세속적인 것을 많은 사람들이 갈망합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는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거죠. 초보의 신앙은요, 사탄의 달콤한 유혹에 빠져 눈앞에 다가온 하나님의 심판까지도 깨닫지 못하게 합니다. 죄를 지혜로 느끼지 못한 상태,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에 가장 경계할 것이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가운데 범했던 죄악이 있잖아요. 그것이 뭡니까? 에, 바로 에, 간음의 죄, 또 원망의 죄, 또 주를 시험하는 죄, 그런 죄. 근데요, 그런 죄들이 오늘날 교회 안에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죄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죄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죠. 또 어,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지 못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을 기쁘게 살고 있다라고 착각 속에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일 예, 내가 부모님한테 또 내가 효자라고 내가 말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나는 효자다. 나는 효자야. 나는 부모님 효도하는 효자야. 라고 하는데, 예, 여러분 얼마나 어렵습니까? 참된 자는 무엇입니까? 내가 효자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예를 들어 내 자녀는 효자입니다. 내 자녀 때문에 내가 기쁨 있고 살맛이 납니다 라고 인정해줘야 그것이 효자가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부모가 자녀 때문에 근심하고 번민한다면 그것은 내가 아무리 효자라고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불효가 아니겠습니까? 신앙생활도 역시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문에 기뻐하신다면 우리도 영적으로 평화가 있고 위로가 있고 자기 삶을 넉넉히 감당할 힘이 있고 비록 환경이 연약하고 힘들어도 마음에 담담이 있고 흐르는 늠름한 신앙의 자녀가 되었 줄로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나라는 거죠. 첫째는요, 바르게 살아가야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사 절 삼 절의 본문은요, 당시 예레미야 선지자가 외친 지혜로움을 자랑한 자들의 것입니다. 여기서 지혜로운 자들은 당시 말하는 철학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당시 지성의 치고를 따는 것입니다. 그들은 교육 소진이 높고 스스로 지성이라고 자랑했고, 그리고 힘과 용맹을 자랑했어요. 그날 본문 합니까? 뭐랍니까? 지혜인 자는 죄를 자랑하지 말라. 용맹한 자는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근데 오늘 어떻습니까? 내가 좀 똑똑하면, 아, 내가 이 정도인데, 내가 힘 있는데, 내가 가진 것이 많은데. 오늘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근데요, 하나님의 자녀 이런 것들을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자랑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평을 땅에 한 자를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사랑과 정의와 공평 행하는 자를 기뻐한다라는 거죠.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이니 오직 공의를 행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간략하게 말하면 하나님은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기뻐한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주변에서 이런 좋은 신앙을 받으면서도 얼마 지나면 부끄러운 정도로 잘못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계, 경제계, 여러분 교육계 보세요. 여러분 믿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국회의원들도요, 믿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정치인들 얼마나 많습니까? 예, 그 보니까 그 어디 지금 현재 대통령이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이죠. 예, 보니까 그 그분이 그 초청교회 참석해서 그 성도들이 감사하고 기도 부탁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도 감사하다. 그래도 이렇게 성도들한테 거의 목사님들이 모이고 이렇게 믿는 사람이 모이는 곳에서 어, 신앙을 지금 갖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부탁했다는 것도 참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럼 지도자가 정말 그래도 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부탁하는 거, 기도 부탁하는 거 어, 참 감사하다 생각됩니다. 아, 별로 그렇게 그런 적이 별로 없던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전에 그 우리 믿는 대통령이 있었죠. 초대 이승만 대통령, 또 우리 이명박 대, 장로님이었죠. 또 김일성 또 대통령, 또 믿는 사람이었는데, 근데 참 김일성 대통령은요, 좀 죄송하지만 그 청와대 이렇게 우상을 이렇게 뭐죠? 이렇게 그 제거하지 않았다는 거죠. 참 아, 제가 그때 이제 김일성 대통령 때 저 신학교 때인 것 같아요. 신학교 대통령. 그래서 아, 이제 믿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laughs> 막 그래가지고 막 에, 교회 와서 막 음, 아, 신학교 와서도 막 그 선거운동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 아, 그래서 믿는 사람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에, 또 만났더라고요. 아, 너무. 여러분 우리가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옛날에서. 아멘. 참 아, 믿음이 있는 사람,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데 참 이 나라가 아, 우리 자신이 정말 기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느 잡지의 글 중에 그 사람이 술 마실 때 이렇게, 이렇게 건배한다라는 거죠. 어떻게 건배냐? 어, 여당은 위하여, 여당은 위하여 이렇게 이제 건배를 한다는 거죠. 또 예, 좀 살만한 사람, 좀 그래도 산다고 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건배하느냐? 이대로, 이대로 계속 잘 살면 좋겠다는 거죠. 지금이 좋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서로. <laughs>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바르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바르게. 여러분, 의학적으로 정신분열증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정신분열증 환자는 자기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조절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말 행동이 이렇게 잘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죠. 말이 따르고 행동이 따르고. 성도는 절대로 영적으로 이런 분열증에 걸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혼의 자녀같이 범사가 잘 되어야 됩니다. 영혼이 건강해서 말도 행동 모든 것이 잘 되어야 합니다. 말과 행동, 겉사람과 속사람이 제멋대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말과 행동이 진실한 사람, 하나님은 기쁘게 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칭찬을 듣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초대교회 그 집사님들을 세웠습니다. 어떤 사람을 세웠습니까? 아, 세 가지 기준을 세웠어요. 세 가지 기준. 하나는 지혜로운 자, 지혜로운 자, 지혜로운 자를 세웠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또 어떤 자를 세웠습니까? 칭찬 듣는 자. 여러분, 세상 사람은 지혜로워야 돼요. 그죠? 세상 사람들, 사람 지혜로워요. 여러분, 어, 그래서 성경을 아, 뱀처럼 지혜로워라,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성령 지혜로운 자, 성령 충만한 자, 칭찬 듣는 사람을 세웠습니다. 칭찬 듣는다는 것은요, 스스로 자처하는 어리석은 것과는 다릅니다. 다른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칭찬을 높여준 것이 귀한 복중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칭찬을 들으려면 우리가요, 때로는 손해볼 때가 있어요. 손. 그래서 어, 나는 좀 무익하더라도 당신 유익하더라면, 주님께 유익하고 나는 무익하더라도, 여러분, 때로는 손해봐야 되는 거죠. 때로는 손해볼 때가 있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요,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 유익한 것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계산하고, 여러분, 손해보기 싫어하고 따지고 언쟁하는 사람들은요, 말 때문에 칭찬받지 못하는 거죠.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부흥하고 유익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축복받는 자, 교회 나온 성도는 성실하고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칭찬을 멀리 가서 받으려 하지 말고 먼저 가정에서 받아야 돼요.
가정에서. 예를 들어 말하면 부부간에도 아내는 남편에게 칭찬을 드려야 됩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칭찬을 드려야, 아내는 남편에게 칭찬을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어, 당신 보니까 내가 교회 가고 싶다고. 그래서 안 믿는 남편이 안 믿는, 아, 저 먼저 믿는 아내를 보고 따라오게 됩니다. 어, 안 믿는 부모님들이 믿는 자녀 때문에 어, 우리 자녀가 나가는 거 보니까 어, 뭐가 달라졌네. 그래서 내가 교회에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왜 되지 않겠어요? 근데 아, 내가 저 사람을 보면 내가 교회 갈 생각이 없다. 내가 저 자녀 보니까 내가 교회 갈 생각이 없다. 아, 그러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어, 믿는 나 때문에 안 믿는 가족들이, 안 믿는 자녀들이, 안 믿는 아내 남편들이 교회에 나오는 그런 자가 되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의 한 소녀의 일화인데 하이랩이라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요, 예, 술만 먹으면 욕하고 아이를 못살게 구는 그런 예, 아버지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아, 그 아버지가 술주정뱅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도 예, 아버지 때문에 아들도 좋아하지 않고 남편 당연히 좋아하지 않고 그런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이 하이렘한 사람은, 이 아이는 아버지란 말을 제대로 불러보지 못한 거예요. 그런 가운데 성장하게 됩니다. 근데 그가 어떤 기회가 돼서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아, 그런 가운데 이제 공부를 하게 되었고 육군사관학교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장교로 이제 복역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가 이제 남북, 그 미국이 남과 북을 전쟁할 때입니다. 아, 그가 나중에 에, 미국의 초대 육군 대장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가 그 삶의 원칙이 특별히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뭐냐면, 첫째는 어떤 상황에서라도 불평하거나 낙심하거나 자기 비하하지 말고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의 신념으로 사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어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할 수 있는 대로 좋은 사, 아, 주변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자. 이 두 가지 개념. 나는 하나님 자녀니까 이것을 인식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나는 좋은 관계를 맺겠다. 그런 이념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어떤 여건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어, 육군 대장이 되고 결국 나중에는 뭐가 됐습니까? 미국의 십팔 대 대통령, 그 바로 율리시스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만약 인생을 비관적으로 살아가, 나는 내 아버지는 술주정뱅이, 나는 아버지 사랑도 못 받고 엄마 사랑도 못 받고 그렇다고 한다면 그가 그런 자리에 위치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어떠한 데 있든지 칭찬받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명철을 가지는 것이다 라는 거죠. 우리 한번 본문 우리 이십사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아멘. 명철 누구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명철을 갖는 거예요. <coughs> 유다국은 바빌론 멸망의 처지에 있었는데 그들은 자기 정치와 전략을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유다왕 요시야, 요아스, 요야김, 요야긴, 히스기야 등 이어지는 시대 유다국 나라는요, 영적인 타락기를 걷고 있었습니다. 망은 대신들은 강력한 그때 당시에 이집트와, 이집트와 군사 동맹을 맺고 어느 누구도 자기를 꺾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동맹을 맺과 동시에 나라도 경제를 풍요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한 그들은 영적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을 저버리고 어떤 죄를 범하게 됩니까? 우상숭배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이가 온전히 없죠. 사이의 부패는 눈 뜨고 볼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짓과 사기와 불법과 비방이 있어왔던 것입니다. 이것은 유다 공동체가 풍기는 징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근데도 그들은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자기 힘, 자기 지혜, 자기 부유함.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기쁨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처럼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나님께 나간 자 그가 반드시 계신 것과 자기 찾는 이게 뭘 주신 걸 상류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근데 하나님을 찾잖아요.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라는 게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확실히 믿을 수 있기 때문에 바울사도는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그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그래서 그가 예수를 만난 후에 자기가 줬던 모든 지위, 명예, 지식, 도덕, 가치관 그것을 다 버렸어요. 왜? 주님 아는 것이 가장 귀하기 때문에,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또 무엇을 기뻐합니까? 하나님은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이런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뭘 행하기를 원하십니까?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하나님은 뭡니까? 사랑이시다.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거죠. 하나님, 사랑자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의 모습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미워하는 것이 살인이나 말하고 있는데 우리 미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음욕을 품기만 해도 간음이라고 했는데 그때 얼마나 많은 죄를 범하고 살인죄를 범하고 있고 간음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여러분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는 무엇입니까? 사망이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죄를 범하고 있어요. 살인죄를 범하고 있고 간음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랑 하나님께서는 독생 예수를 보내셔서 시대 피 흘려 죽도록 내어주심으로 우리들의 그 많은 죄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죽음은 우리를 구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많은 사람들은요, 왜 가정이 무너집니까? 어, 사랑이 식어지고 있는 거죠. 사랑. 그래서 아, 마태복음 사람은 왜 사랑이 식어지냐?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어진다. 그렇게 말합니다. 헤르만헤세의 작품 가운데 어거스터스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가 어거스트가 태어났을 때 의사 노인이 산모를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아이가 태어난 것을 축하한다라고 말하면서 소원이 뭐냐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러분 소원을 뭐, 여러분 같은 뭐라고 하겠습니까? 태어난 아이에게 뭐 어떤 소원을 갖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런 소원을 이야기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가 이제 태어나면서 이제 자는데 사랑받는 거, 친구들에게 사랑, 부모님의 사랑, 이웃의 사랑, 친척들의 사랑, 막 사랑을 막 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사랑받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사람들이 막 그걸 사랑하잖아요. 근데 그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생깁니까? 어, 교만 마음이 생기는 거죠. 교만 마음. 그래서 나중에 점점 교만해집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사랑을 막 받다가 그 교만해지다가 나중에는 이제 폐인이 되었습니다. 나이가 먹어서 이제 폐인이 되었어요. 그때 또 어떤 일이 또 찾아와서 맡합니다. 그 사람 찾아와서 뭐라고 합니까? 어거스터스를 찾아와서 예, 당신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노인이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랑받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까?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까? 두 가지 다 받기 원하시죠? 그죠? 음, 여러분, 참된 행복은요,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왜 문제가 많이 있습니까? 사랑받으려고만 하는 거예요. 저부터. 사랑을 해야 되는데 사랑에는 힘들고 사랑이 싫고 사랑받으려고 하는 거죠. 아내도 남편도. 그러니까 그 가정이 무너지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 성도도 목사도 사랑을 서로 해야 되는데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는 거죠. 그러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다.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럼 누구를 닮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닮아야 되지 않겠어요? 주님을 닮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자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은요, 공평과 정직을 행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정직과 공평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기 때문에 그의 백성에게 뭘 원하십니까? 정직과 공평을 요구하신다라는. 근데 오늘날 이 땅에는 부정부패, 공평과 정직을 상실하는 사람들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조차 하나님의 공평 정의를 본받아 생활하지 못하고 부정과 부패에 얼려붙어 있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여러분, 소금이 만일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냐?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여러분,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는 것과 음식의 맛을 돋군 데 사용하는데, 이 소금은 일단 사용되면 형체를 찾아볼 수가 없게 되죠. 근데요, 중요한 것입니다. 기능은 남아있어요. 형체는 없지만 기능은 남아있어요. 이제 우리도 세상에서 눈에 띄지 않으면서 세상을 썩지 않게 하고 이웃에 봉사하는 기능을 담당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애굽 왕이 이스라엘 노역을 시켜도 인구가 팽창합니다. 근데 걱정되는 거예요. 왜? 숫자가 많아지니까 걱정되는 거죠. 대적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남자이나 무조건 어떡하라? 죽이라. 그렇게 명령이 떨어집니다. 산파에게. 근데 여러분, 그 산파가 비록 자기 아이는 아니지만 그 어린아이를 죽이는 거 그럼 쉽겠습니까?
여러분, 어린아이 죽이는 것, 여러분 얼마나 그 순진합니까? 얼마나 귀엽습니까? 어, 예지가 보면 <laughs> 보기만 해도 이렇게 귀여운데 사랑스럽고 그런데 만일 에, 그 아이를 죽인다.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되지 않죠. 방금 출산한 아이를 죽일 수 있겠어요? 산파들이 하나의 아이를 죽이라는 그 명령, 그것도 자기 동족을 살해하는 명령 앞에 얼마나 괴롭겠어요. 근데 만일 어기면 어떻게 됩니까? 벌을 받거나 감옥에 갔거나 사형당할 수 있죠. 근데요, 산파는요, 살기로 작정합니다. 에스더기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 어기고 남자들을 살린지라. 여러분, 왕의 명령 어긴 것은 왜 어겼습니까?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그는 경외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거예요. 됐다는 것은요, 하나님 누구쓰기보다는 하나님을 경외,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산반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왕의 명령을 따를 것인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것인지. 왕명을 따르는 것은 무수하고 상을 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 반면에 왕명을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을 따르는 길이지만 위험이 있고 죽음을 각오하는 길입니다. 근데 산파는 뭘 따랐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의 지혜와 명령의 부를 자랑하며 그것에 살기를 인줄 만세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참된 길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칭찬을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공평과 정직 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너와 사랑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어떤 힘, 지식, 어떤 부함을 자랑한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가 정말로 바르게 살길 원하며 하나님 아는 지식, 우리가 정직과 공의 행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